여호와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물가에 옮겨 심어진 나무 같아서 그 뿌리를 시냇가로 뻗어 더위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잎이 항상 무성하여 가뭄에도 염려하지 않고 열매 맺기를 그치지 않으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보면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 이 절 자체를 봤을 때 우리는 물질적인 축복을 얻는 것 같지만 더 깊게 들어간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관해 말하는 하나님 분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나무는 우리 믿는 이들을 말할 것이고 이 시냇가는 공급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공급하시는 하나님 자신을 받아들이고 그분으로 이렇게 분배받았고 그분으로 조성된다면 우리는 그날에 그분과 같이 될 것입니다. 물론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그분과 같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에 관해서 또 고린도 잠시만요.
전서.
네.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이 또한 예레미야서 17장 7절 8절과 같이 말하고 있는데 결국 우리는 그분에 의해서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심겨졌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우리가 계속해서 나아감으로써 우리는 그분께 계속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신 말씀 안에 있는 그 영을 접촉함으로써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 조성되고 변화되고 그분같이 될 것입니다. 여기 또 생명의 성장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는데 고린도 사람들에게 바울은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린 아기들처럼 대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고린도 사람들은 처음에 받은 은사, 즉 하나님의 그 생명의 씨앗을 들고 있지만 성장하지 않음으로써 그들의 초기 은사만 가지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에 그들의 고린도에 거기 보면 뭐 항상 문제가 많은데 우리가 생명이 성장하지 않을 때 교회 안에 많은 문제가 있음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생명이 부족할 때 믿는 이들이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엉망이 될 것이고 교회 생활은 손상될 것이고 몸의 생활은 파괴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생명이 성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우리가 먹고 마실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오 주 예수님, 아멘.
아멘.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이름을 부름으로써 우리는 그분을 마실 수 있고 또한 주님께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그분을 호흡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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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의.
머물러 있지 아니함으로 그분이 그 약속을 받지 못했지만 이 새 언약은 이 옛 언약과 달라서 그분이 우리 마음판 속에 법을 기록하시고 그분 자신이 생명의 영향으로서 우리 속에 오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통하여 또 운행하심으로 그분이 그 법을 이루시겠다는 그러한 새 언약입니다. 어쨌든 예레미야서는 성경 전체의 이 요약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예레미야서가 가르치는 의로운 가지인 구속하시는 그리스도를 이제 기초를 삼아서 그분이 신성한 역량을 지닌 내적인 생명의 법이심을 우리에게 또 계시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새 언약 안에 있는 모든 그런 것들을 충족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그리스도의 하늘에서의 사역에 반응하는 것이 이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에 예레미야서가 말하는 내재적인 의미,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응하는 이들이 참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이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까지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신약의 27권의 책들이 모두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 모두 필요한 것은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것인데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역의 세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에서는 육체되심의 단계로서 사람으로서의 출생으로부터 죽음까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첫째, 무한한 하나님을 유한한 사람 안으로 이끌으셨고 삼위 하나님을 세 부분으로 된 사람과 연결, 연합, 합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분의 인성 안에서 넘치는 그분의 풍성한 하나님의 속성들을 그분의 향기로운 인간 미덕들을 통하여 표현하셨고 그분의 모든 것을 포함한 법리적인 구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사도행전에서 유다서까지 서신서들이지요. 포함의 단계로서 하나님의 맏아들로 태어나셨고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고 믿는 이들을 그분의 몸을 위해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요한계시록에서 강화의 단계에서 그분의 유기적인 구원을 강화하셨고 이기는 이들을 산출하셨으며 새
아멘.
아멘.
예루살렘을 완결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바로 예레미야에서 말한 이러한 실제적인 내재적인 의미 속으로 주님이 이루신 세 단계 안으로 우리 다 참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놀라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철저히 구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식 안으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서 먼저 주님을 누리지 않으면서 주님과 하나 되어 주님을 섬기지 않으면서 많은 일을 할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러한 봉사는 영적인 죽음을 초래하고 몸 안에서의 교통을 잃어버린 결과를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는 주님의 일은 먼저 하나님을 누림으로 시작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저는 이번 주에 훈련 모집팀 코디를 했는데 하면서 느낀 것은 일단 먼저 훈련에 들어와서는 먼저 기도를 하는 것이었는데 이 코디에서도 먼저 기도를 하고 훈련의 유익과 필요성을 교통을 하고 또한 각자 누린 것을 이야기한 다음에 이러한 훈련 모집에 대한 교통과 이러한 섞임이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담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 기쁨이 있었고 이 일에 있어서 되게 즐거웠고 감사가 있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먼저 이렇게 누리지 않고 무슨 봉사든 무엇을 할 때 정말 하기가 싫고 정말 짜증이 나고 되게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들 때도 많았습니다. 정말 이러한 것뿐만 아니라 정말 무엇을 하든지 먼저 주님을 누림으로 시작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 거꾸로 하면 안 나가는 성도들. 그래서 제가 이거 디모데전서를 읽으면서 이게 와닿더라고요. 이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에베소에 갔다가 이제 그 디모데를 사역자로 에베소에 남겨두고 떠났는데 그 디모데가 조금 젊은 사역자이기 때문에 너는 이렇게 모든 사람의 귀감이 되는 목회를 하여라 하고 이렇게 말씀 전하는 게 디모데전서인데 제가 보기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봉사자나 목사나 이렇게 할 수 있나, 어떤 사람이 집사를 할 수 있나, 이걸 그대로 제가 읽으면서 너무 와닿았거든요. 정말 이 정도의 삶을 산다면 이 교회가 부흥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잠시 봉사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laughs> 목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우리 지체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러므로 감독은 반드시 책망받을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며 깨어 있으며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행실이 바르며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며 가르치는 재능이 있으며 자기를 술에 내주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익을 탐내지 아니하며 오직 인내하며 말다툼하지 아니하며 탐욕을 부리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다 잘 다스려서 자기 자녀들을 모든 위엄으로 복종시키는 자라야 할 것이며 남자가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으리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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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초신자는 아니되나니 이것은 그가 교만으로 높여져서 마귀의 정죄에 빠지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또한 그는 반드시 밖에 있는 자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하리니 이것은 그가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집사이자 이와 같이 집사들도 반드시 신중하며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많은 술에 내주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익을 탐내지 아니하며 순수한 양심 속에 믿음의 신비를 간직한 자라야 할지니라. 이 사람들도 먼저 시험해보고 그 뒤에 책망받을 것이 없는 것으로 드러나면 그들이 집사의 직무를 수행하게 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내들도 반드시 신중하며 헐뜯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일에서 신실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을 잘 다스릴 자니라. 집사의 직무를 잘 수행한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 좋은 지위를 얻으며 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에서 큰 담대함을 얻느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 마음에 많이 와닿고 내가 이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형제님 결혼하면서 초기에 막 애 어린데 막 목사한다고 막 <laughs> 하고 막 다녔는데 그 전에 이 말씀을 읽었으면 선도 목사한도 소리 안 했을 것 같은 <laughs> 이렇게 살기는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마음이 와닿아서 이렇게 읽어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능력 있고 좌우의 날선 것처럼 혼과 골수와 이 모든 것을 속에서 정말 이렇게 마음을 정하게 합니다. 제가 이제 주간 중에 <clears throat> 있었던 거 뭐냐면 두 마음을 품는 상태가 딱 들어오는데 빛 가운데 있으면 주님만 보이고 내가 벌거벗었는지 지금 내가 뭐 돈이 있는지 빛이 있는지 아무것도 그냥 예수에 미쳐가지고 아무 감각 없이 그냥 주님이 주신 거 누리면서 그냥 오늘만 <laughs> 살면 된다. 나는 어제도 지나갔고 내일, 그러니까 내일도 주님께 맡기는 거고 내일 살지 안 살지도 모르고 오늘만 주님을 누리면 된다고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령한 복들을 누리고 또 오늘 먹을 거를 늘 주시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여기저기서 날라온 청구서가 제가 발견하지 못했던 거 장성이며 대구며 몇 장씩 쌓인 걸 한꺼번에 보게 된 거예요, 제가 고지서를. 그러니까 또 이제 생각이 탁 들어오면서 우리 형제님 몇 달 있으면 60세고 <laughs> 새벽 4시부터 나가가지고 12시간씩 일을 하는데 이걸 또 건강이 언제까지 받쳐줄지 모르고 또 우리 아들 저렇게 아버지가 다 못하는 생활비 벌기 위해서 막 담배 피면서 세상에 나가서 저렇게 막 그냥 오직 이렇게 가정의 가난을 벗어나고자 장남으로서 저렇게 하는데 나 이거 뭐지? 나 미친년 아니야? 내가 지금 교회 생활 뭐가 좋은 거야? 지금 우리 자녀들이 교회 생활도 못하는데 하면서 막 생각이 공격을 받기 시작하는데 와, 그러니까 이 벌거벗은 자로 드러나니까 이제 무화과나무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러면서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면서 야, 지체들은 자기네만 좋으면 장땡인가. 우리가 어떤 대가 지불하고 지금 군위교회를 가고 있는데 누구 하나 뭐 안부 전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뭐 아니 내가 주님 안에서 누려야지만 이거 살아남는 교회인가 보다. 근데 뭐 소문은 그렇게 과장돼서 무슨 뭐라고 그랬지? 도피성? 도피성이라고 그러고 뭐 다른 데서 교회 생활 못하는 사람이 군위교회에서 산다고 그러고 와 진짜 이거 뻥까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 전화 하나 없는 지체도 섭섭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뭐 수요일 날 내가 안 가봤어? 내가 자매 모임 안 가봤어? 내가 토요일 날 안 가봤어? 내가 그렇게 지체한테 배고파서 절대적으로 주를 향해 달려가는데 그 사람들은 정말 내가 어떤 처절한 삶의 현장 속에서 이렇게 대가 지불하고 교회로 오는지 한 사람도 나 따뜻하게 손잡아줄 사람이 있어 이런 막 생각이 오는 거예요. 내가 굳세어라 군세어라 버텨야지. 아 그러니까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막 속이. 그래가지고 <laughs> 완전히 이거 아니다. 이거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거다. 시대가 바뀌었는데 이거 노후대책해야 된다. 이 생각이 딱 들어오는데 정말 괴로웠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오늘 말씀을 듣는데 그리고 지체분들의 신원의 집회를 듣는데 좀 사랑 안에서 서로 건축되어서 자라간다면 그런 얘기를 그냥 쏟아만 내도 그냥 지체들 앞에서 쏟아만 내도 구체적인 환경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도 어떤 힘을 얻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은혜 수위가 올라가면서 이게 암초를 이렇게 넘어가는 어떤 정말 비밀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오늘 교회 집회에 왔는데 회복되는데 그 풍성함이 제게 이렇게 배고픔을 채워주다니 우리 모든 지체가 정말 부흥된 삶을 산다면 나는 정말 하루 일당으로 먹고 살아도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오면 돈 주고 살 수 없는 교회를 봐라, 지체를 봐라 막 이렇게 사탄한테 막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막 정말 지체분 그대 안에 그리스도 날 위한 소망이라고 정말 지체분들이 정말 주님 앞에서 견고히 있을 때 저는 가난해도 좋고 교회 문지기로 있어도 좋고 주방에서 설거지를 해도 좋고 뭘 해도 좋습니다. 건축 안에 있기 때문에 정말 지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저의 소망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